지에스 Farmer Story.
평생을 토마토 농사를 짓고 있는 김성배입니다. 이제 우리 대저 토마토는 백 퍼센트 토경 재배입니다. 이 땅 자체가 하구, 맨 하구에 인접해 있어 가지고 바닷물과 민물이 교차하는 지점에 형성된 토양에서 생산되기 때문에 육질이 단단하면서 과육이 아삭아삭한 느낌, 그리고 짠맛, 신맛, 단맛, 이게 조화롭게 이루어져 가지고 하기 때문에 우리가 한 개를 먹고 나면은 또다시 찾게 되는 도마도가 대저 토마토입니다.
부산 대저 토마토만의 안전한 생산 방식.
우리 대저 농업인들은 소비자 여러분들이 안심하고 드실 수 있게 좋은 도마도를 만들고 있습니다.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생산하고 있으니까 안심하고 많이 드십시오.
스마트팜을 활용하여 스마트하게 농사짓는 청년농부 서진웅입니다. 저희 창원 완숙 토마토는 쉽게 만나보실 수 있는 그 단단하고 빨간 토마토입니다. 껍질도 두꺼워서 식감이 좋고요. 지에이피 인증을 받은 믿고 드실 수 있는 토마토입니다.
똑 소리 나는 창원 완숙 토마토.
총 오만 평의 규모에서 십이 개월 중 십 개월을 생산을 하고 있어 안정적인 공급이 가능하며 총 두 번의 선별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. 첫 번째로 농가에서 육안식별을 일 차적으로 하고요. 두 번째로 선별장에서 지에스 전담 직원이 상주를 하며 이 차 선별을 하고 있습니다.
지에스 리테일이 드리는 고객님과의 약속.
소비자 여러분들이 안심하고 드실 수 있도록
믿고 드실 수 있는 토마토입니다.
많이 사랑해 주세요.
많이 찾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지에스 Farmer Story.